우리는 일정한 좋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행복감이죠. 인간은 옛날부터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PD입니다. 오늘은 전문 녹음 장비가 갖춰진 곳에 제가 잠깐 방문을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 장비와 그 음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서 비싼 장비와 개인용 장비로 녹음을 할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장비보다는 장소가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장비를 굳이 따지려면 뭐 몇만 원짜리부터 몇백만 원짜리까지 또는 몇천만 원짜리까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장비를 고르고, 더 중요한 거는 외부 소음이나 내부의 그 울림 현상을 잡아주는 장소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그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전자출판지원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1인 미디어, 1인 창작자를 위한 그런 녹음 부스입니다. 네, 여기에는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 또는 뭐 유튜브도 상관없겠죠. 이런 것들을 혼자서 만드는 분들을 위해서 일정한 공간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사전에 예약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그 방음 부스가 기본적으로 한 2m 40, 2m 80 정도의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도 제공을 해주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리고 헤드폰, 그리고 오디오 편집을 위한 강력한 소프트웨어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녹음 작업을 하시거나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 영상은 좀 그렇고 녹음에 특화된 곳이니까요. 이런 곳을 한번 무료로 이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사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경쟁이 치열해서 예약하기가 힘들어서 제가 공개를 할까 말까 좀 망설였는데요. 세상에 숨겨진 정보라는 건 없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같이 혜택을 누리고 뭔가를 창작해서 좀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가 세상에 뿌려졌으면 하는 마음에 장소를 공개하게 됐습니다. 전자출판지원센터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처음 듣게 될 음성은 프로툴스가 설치되어 있는 PC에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연결되어 있고 또 여기에 R로 시작하는 콘덴서 마이크가 설치된 상태에서 녹음한 음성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비교 음성은 장소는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 폰에 보야의 외장 마이크를 꽂고 녹음한 음성입니다. 즉 장비만 틀리고 장소만 동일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자, 그럼 한번 들어보시죠.
행운, 갖고 싶은 물건을 가졌을 때, 좋아하는 사람과의 사랑이 이루어질 때, 물질적인 또는 정신적으로 충족이 되었을 때 우리는 일정한 좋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행복감이죠. 인간은 옛날부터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삶에 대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까? 좋은 직장? 존경받는 삶. 쉽게 상처받고 쉽게 상처 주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타인을 배려한다는 핑계로 어쩔 수 없이 상처받고 내가 상처받지 않으려는 무의식의 발로로 나도 모르게 상처 주는 행동과 말을 하는 우리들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내 삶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또 그들의 삶에 생채기를 낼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배우고 이해하고 경험하며 또 좌절합니다. 이 사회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충실히 눈앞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가끔은 이게 맞나를 하루에도 수십 번 곱씹으며 현실적인 조언자를 찾아봅니다. 프로는 조용히 비판하지만 아마추어는 큰 소리로 떠든다. 프로는 함께 일하지만 아마추어는 혼자 일한다. 프로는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지만 아마추어는 모르면서 아는 척한다. 자, 어떠신가요? 내가 만드는 콘텐츠가 어떤 종류이고 또 어디에 쓰이느냐에 따라서 장비든 장소든 따져야지 무조건 비싼 장비와 좋은 장소를 고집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반적인 유튜브나 블로그나 또 홈페이지에 올릴 콘텐츠라면 개인 장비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고요. 돈을 받고 제작하는 콘텐츠라면 조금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죠. 각자의 판단에 맡겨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모PD였습니다.